안녕하세요. 꽃향기입니다. 이번 주 성전 꽃꽂이에는 S자형으로 꽂아보았어요. 염란, 금사철, 유칼립투스, 또 편백을 이용해서 소재로 삼고 홍콩 국화, 백합, 흰색 연분홍, 리시안셔스, 그 다음에 수국, 연분홍 장미를 이용해서 꽂아보았어요. 아랫단에는 수평형으로 낮게 꽂아주었고 위에 2단 수반에는 S자형으로 꽂아주었어요. 유칼립투스와 편백을 조금씩 사용해서 테두리를 풍성한 느낌이 들도록 꽂아주세요. 또 사이사이에도 꽂아주시고 또 흰색 뱃살도 염란 옆으로 5개씩 꽂아주세요. 목양실 탁자에는 둥근 수평형으로 꽂아주었어요. 광대쌍 밑에도 수평형으로 꽂아주세요. 유칼립투스는 살살 만져줘서 S자형으로 구부려주세요. 지난주에 사용했던 싱싱한 꽃은 성전 입구에도 꽂아주었어요. 지금까지 성전 꽃꽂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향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